오늘은 많은 부모님들이 궁금해하시는 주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바로 우리 아이들의 장내 미생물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우리 몸속에는 약 백조 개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습니다. 대부분은 이제 장, 특히 이제 대장에 거주를 하고 있죠. 이들은 단순히 우리 몸에 기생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건강을 좌우하는 중요한 파트너예요. 이 미생물들은 음식을 분해해 비타민과 에너지를 만들어내고 면역 기능을 조절하며 염증을 관리하게 됩니다. 심지어 기분과 감정을 조절하는 이제 세로토닌과 같은 호르몬을 만들어내기도 하죠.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장과 뇌를 연결하는 장뇌축을 통해서 아이의 두뇌 발달에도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어요. 특히 이제 자폐나 에이디에이치디와 같은 신경 다양성을 가진 아이들의 경우 장내 미생물의 구성 자체가 일반적인 아이들과 다르다는 연구 결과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무엇이 우리 아이들의 장내 미생물에 영향을 주는 걸까요? 오늘은 일상에서 확인할 수 있는 여덟 가지 요인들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는 이제 출산 방식입니다. 자연분만으로 태어난 아이는 산도를 지나면서 어머니의 유익한 미생물들을 자연스럽게 물려받게 돼요. 반면에 이제 제왕절개로 태어난 아이는 주로 병원 환경의 미생물에 먼저 노출이 되게 됩니다. 이러한 차이로 인해 출생 초기 장내 미생물 구성이 다르게 시작될 수 있어요. 하지만, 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는 건 출산 이후에 이제 수유의 방식이나 어머님의 이제 식단, 생활 환경을 통해서 충분히 건강한 미생물 환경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수유 방식입니다. 모유에는 이제 올리고당이라는 특별한 성분이 들어있고 그 외에 너무 많은 면역 성분도 들어있기 때문에 어, 이런 성분들은 아기를 위한 직접적인 영양분이라기보다는 장내 유익한 미생물들이 자랄 수 있도록 돕는 먹이 역할을 하게 돼요. 모유수유를 받는 아기들의 장에서는 이제 비피더스균과 같은 유익한 생물들이 빠르게 자리를 잡게 됩니다. 이는 아이의 면역체계 형성과 또 소화 기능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고 그게 다 뇌 발달까지 이루어지게 돼요. 자, 세 번째 요인은 항생제의 사용입니다. 항생제는 분명 필요한 치료제입니다. 하지만 유익한 균과 해로운 균을 구분하지 못하고 모두 다 제거하는, 어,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예를 들면 이제 감기나 중이염, 피부 트러블 등으로 짧은 시간 내에 여러 번 항생제를 복용한 이들에게서 배앓이나 변비, 뭐 아토피, 천식과 같은 면역 관련 증상들이 더 자주 나타나는 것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라면 의료진과 충분한 상담을 통해서 신중하게 사용하는 것이 좋아요. 네 번째는 이제 식단입니다. 장내 미생물의 구성은 아이가 무엇을 먹느냐에 크게 갈려요. 패스트푸드나 뭐 단 음료, 가공식품을 너무 자주 섭취하게 되면 염증을 유발하는 미생물들이 증가하기 쉽습니다. 반대로 이제 다양한 채소와 과일, 통곡물, 발효식품을 섭취하면 유익한 생물들이 풍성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게 돼요.
구체적으로는 이제 베리류의 과일, 다양한 색깔의 채소들, 생선과 같은 좋은 단백질 등이 도움이 됩니다. 이미 많은 가정에서 실천하고 있는 집밥의 재료들이죠. 다양한 종류의 식재료와 충분한 단백질, 좋은 지방산의 섭취는 아이의 장 건강과 뇌 건강에 꼭 필요한 요소라는 점 기억해 주셔야 돼요. 다섯 번째 요인은 스트레스입니다. 아이들도 스트레스를 받으면 장 운동이 느려지거나 염증 반응이 생기게 되고 유익한 미생물들이 자라기 어려운 환경이 돼요. 이는 뇌-장축이라는 연결고리를 통해서 일어나게 됩니다. 스트레스가 뇌에 영향을 주고 이것이 장의 운동성에 작용을 하며 결국 호르몬 기관이나 면역기관에까지 영향을 미치게 되는 거예요. 또한 혈액순환이나 소화 효소의 분비에도 영향을 주어서 뭐 소화불량이나 변비와 같은 증상이 생길 가능성이 높아져요. 특히 감각에 민감한 아이들이나 뭐 자폐, 에이디에이치디와 같은 신경 다양성을 가진 아이들은 소리, 조명, 뭐 낯선 환경에 더 쉽게 스트레스를 받기 때문에 장내 균형이 더 자주 흔들릴 수 있어요. 아이의 반응을 좀 세심하게 관찰하고 예측 가능한 환경이나 일정한 루틴을 만들어주는 것으로도 좀 장 건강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여섯 번째는 수면의 질입니다. 어, 충분하지 못한 수면은 장내 미생물 구성에 불균형을 가져올 수 있어요. 특히 잠자리에 들기 전에 블루라이트에 노출이 되는 경우가 문제가 되게 돼요. 뭐 티비 시청, 컴퓨터 게임, 스마트폰 사용 등의 이 멜라토닌과 같은 호르몬 분비에 영향을 주게 되고 결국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게 돼요. 수면 부족은 호르몬 변화를 일으키고 염증을 증가시키고 최종적으로 장내 미생물의 불균형을 만드는 악순환을 형성합니다. 요즘에는 늦은 시간까지 미디어 노출이 잦고 컴퓨터 게임의 자극적이고 중독적인 특성들 때문에 더욱더 주의가 필요해요. 수면 시간은 아이의 장과 뇌가 회복하는 소중한 시간이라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일곱 번째는 위생 환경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요즘 너무 더러운 환경보다는 오히려 지나치게 깨끗한 환경이 문제가 되고 있어요. 특히나 코로나 이후에 소독제 사용이 너무 빈번해졌고요. 지나치게 깨끗한 환경만 고집하게 되면 아이의 몸이 다양한 미생물과 접촉하며 면역력을 기르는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오히려 면역력이 더 약해질 수 있는 거죠. 외출 후 뭐 흙을 조금 만졌다고 해서 반드시 손 소독제로 닦아낼 필요는 없습니다. 적당한 수준의 미생물 노출은 오히려 아이의 장내 미생물 건강과 면역 발달에 도움이 돼요. 자, 마지막 여덟 번째 요인은 환경 독소입니다. 플라스틱 용기, 전자레인지 조리, 화학적 향이 강한 뭐 세제나 섬유유연제 등은 호르몬을 교란하고 장내 미생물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특히 플라스틱 용기는 우리 일상에서 너무나 흔하게 사용돼서 당연시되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이제 마이크로 플라스틱과 같은 어, 물질에 관련된 건강 문제들은 수많은 연구 논문에서 계속적으로 지금 보고가 되고 있고, 자폐나 다른 신경다양성 아이들의 뇌 발달에도 영향을 준다고 발표하고 있습니다. 한두 번은 뭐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지만 한 달, 일 년, 이제 몇 년에 걸쳐서 아이의 몸에 축적이 되게 되면 분명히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사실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또한 이제 간접 흡연 역시 아이의 장건강, 전반적인 건강에 큰 영향을 줍니다. 부모 중 한 분이라도 흡연을 하신다면 집에서 피우지 않더라도 옷이나 머리카락, 피부 등에 흡착되어 집으로 가져오게 되므로 특별한 주의가 필요해요. 그래서 가능한 유리용기를 사용하고 아기의 식기나 장난감은 이제 무독성 소재를 선택해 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흡연은 아이를 위해서 중단을 하셔야 돼요. 작은 변화가 아이의 몸속 미생물에 큰 영향을 주고 결국에는 뇌 발달에까지 영향을 준다는 것 잊지 마시면 좋겠어요. 오늘 말씀드린 여덟 가지 요인들은 모두 우리가 일상에서 마주하는 것들이죠. 앞으로 아이가 예민해지거나 잔병치레를 할 때 단순히 걱정만 하기보다는, 유전적인 요인을 탓하기보다는 혹시 장내 미생물의 어, 불편한 상태가 아닐까라고 먼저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부모의 작은 선택과 관심이 아이의 장 속에 있는 수많은 미생물들에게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한 장내 미생물 환경을 만들어가는 것, 결국 우리 아이의 전반적인 건강과 뇌 발달을 돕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 궁금한 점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